중국산 장뇌삼을 몰래 들여와 국내산으로 속여 판 10만여 협회 관계자가 경찰에 잡혔습니다. 중국에서 장뇌삼을 밀반입한 조선족 2명은 구속됐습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장뇌삼 밀수업자인 조선족 장모 씨가 택시에서 종이 상자를 꺼내 횡성의 한 약재상으로 들어갑니다. 상자에 든 것은 중국에서 밀반입한 장뇌삼. 장 씨 등 조선족 2명이 최근 5개월 동안 인천항을 통해 밀반입한 중국산 장뇌삼은 모두 6,200여 뿌리로 시가로 무려 4억 5천만 원어치입니다.
다시 이거 장뇌 어디서 갖고 왔어? 삼 어디서 갖고 왔어? 삼 어디서 갖고 왔냐고.
장 씨는 뿌리당 800원에 사온 중국산 장뇌삼을 국내 도매업자에게 2,000원에서 7,000원에 넘겼고, 이렇게 사들인 업자들은 국내산인 것처럼 속여 소매상에 4,000원에서 12,000원에 되팔았습니다. 한국 10만이 협회 간부인 유모 씨도 이런 식으로 중국산을 속여 팔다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묘일 때는 모르죠. 시나 묘나 이런 거는 보면은 이게 뭔지 우리도 아무도 모르죠, 그건.
몰래 들여온 중국산 장뇌삼이 위험한 이유는 유통 과정에서 고독성 농약이 사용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경찰은 중국산 장뇌삼을 밀반입해 판매한 혐의로 조선족 장 씨 등 2명을 구속하고 10만이 협회 간부 유 씨 등 2명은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